저는 서울에서 아이 한 명 키우는 삼십 대 주부 보리입니다. 둘째 출산을 준비 중인 막달 임산부인데요. 마라샹궈가 먹고 싶어서 배달시켰는데 팽이버섯만 잔뜩 들어있어서 아쉽더라고요.
주원이 마라탕 먹으려고.
마침 쿠팡에 백종원 만능 마라소스가 있어서 도전해보려 합니다. 오늘 저녁 메뉴는 저만 매운 걸 좋아해서 마라샹궈 먹고 남편은 소고기 비빔밥, 아이는 갈치구이를 해주려고요. 사실 저희가 이사를 가게 됐습니다. 작년에 전세를 연장해서 만기는 일 년 정도 더 남았는데 둘째 태어나고 서울살이를 계속 할 것인지 조금 더 좋은 환경에서 아이들을 키울 것인지 고민했어요. 사실 금방 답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집을 내놓은 지 육 개월 차인데 두 팀 정도 왔었나? 전세 사기도 심한 상황이라 이사를 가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만기를 채워야 하나 보다 하고 맘 편히 있었는데 갑작스레 어느 분께서 집을 보러 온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날 집을 비운 상태라 청소도 안 되어 있고 어려울 것 같다고 했는데 어찌어찌 이제 집주인분이랑 전화하다가 마스터키가 있으니까 보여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날 집을 보시고 그분이 바로 계약을 하고 싶다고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저희가 얼떨결에 이사를 가게 되었습니다. 지금 사실 아이를 데리고 어느 지역으로 옮기는 게 좋을지 몰라서 좀 막막한 상태이긴 합니다. 그래도 앞으로 변화가 있을 거라 생각되니 기대가 되기도 하고 좀 설레기도 하는 것 같아요.
안 많아. 야채가, 야채 때문에 그래.
마라샹궈는 생각보다 맵지 않더라고요. 전문 마라탕 집에서 먹는 그 맵고 진한 맛의 마라샹궈는 아니고 두루두루 편하게 먹기 좋은 정도의 맛과 맵기 정도였어요. 그리고 재료를 아낌없이 넣을 수 있어서 더 만족스러웠습니다.
응. 음, 단맛이 하나도 안 들어가서.
엄마 이거 떨이에요?
음.
이거 떨이라고 해요.
어, 음.
또 자야겠다.
십 분 정도만 자도 주원이가 기분이 좋아져.
이거 꽉 꽉 거 아니야?
음.
서랍을 열었는데 그냥 지나칠 수 없는 날, 오늘이 그날이네요. 이제 임신 막달이라 대청소는 어려워도 서랍 한 칸 정도는 무리가 없을 것 같아서 정리하기로 했습니다. 오일 자국들이 남아있어서 깨끗이 닦아주고요. 생활 먼지가 좀 나오네요.
아이가 받은 용돈인데 잘 간직해야겠습니다. 물건을 막상 꺼내놓으니까 생각보다 더 많은 것 같아요. 오일이 묻은 거치대도 닦아줍니다. 나눈 칸들은 각자 자리 잡아주고요. 원래 있던 자리 그대로 배치해줍니다. 생각보다 비움할 물건이 많이 나오진 않았네요. 어렵지 않게 서랍 정리가 끝났고요. 선크림과 소독제는 청소할 때 유용할 것 같아서 따로 빼둡니다. 예산에 맞춰서 집을 구하려다 보니 경기도 안성에 그나마 매물이 있어서 보러 왔어요.
방이 두 개.
월세로 단독주택은 거의 찾아보기가 어렵네요. 시간이 안 맞아서 외부만 보고 돌아가야겠어요. 이제 집 보기 시작인데 괜스레 조급해집니다.
대왕 사이즈인데? 너무 웃기다.
출산과 이사를 앞두고 있으니 다음으로 미루던 곳들이 계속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요즘에는 출산하기 전에 뭐든 끝내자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 속에 있는 귀차니즘과 게으름들이 잠시 자리를 비웠습니다. 마침 청소하려고 빼둔 선크림으로 끈적이를 지워봅니다. 생각보다 끈끈이가 잘 안 닦여서 칼로 살살 긁어줘요. 선크림 발라주고 삼십 분 대기한다는 게 거의 몇 시간이 흘렀습니다. 시간이 걸리지만 깨끗해지니 좋아요. 안 읽는 책들도 정리해줍니다. 사월이라 팝콘으로 벚꽃나무를 만들어 왔어요. 시장에 갔다가 용과를 사왔는데 용과를 맛볼 생각에 아이가 기대가 커 보입니다.
두리마리 이렇게 보이는 거 아니야?
생긴 거랑 다르게 밍밍한 맛이에요.
와, 바다가 먹고
맛 한번 보더니 아이는 흥미를 완전 잃었습니다.
바다래요.
달달한 바나나를 원하네요.
응.
단독주택을 예산에 맞춰 알아보니 거의 대부분이 집만 덩그러니 있더라고요. 며칠 남편이랑 상의하다가 동탄 쪽으로 집을 보기로 했습니다. 사실상 단독주택은 포기하고 일 층이 상가고 이 층이 가정집인 곳으로 알아보는 중이에요. 층간소음 걱정도 없고 둘째도 태어날 예정이라 인프라가 갖춰진 곳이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동탄은 집들이 대부분 신축이라 깨끗해 보입니다. 이 집은 다용도실이랑 거실도 넓고 붙박이장도 많아서 살림하기에는 딱 좋을 것 같아요.
와, 되게 좋긴 좋다, 진짜.
집 앞에 호수공원이 있으면 멀리 가지 않아도 힐링 될 것 같아요.
좋긴 좋다. 여기 살면은 바로 나.
육아하다가 지치면 문 열고 바로 힐링 산책하면 어떨까?
어,
라고 생각하면서 남편과 희망의 나래를 펼치는 중입니다.
어, 그치.
오래 쓴 압력밥솥 고무 패킹이에요. 집에 여분이 있어서 교체합니다.
오빠처럼?
나도 해줘.
며칠째 저희가 찾는 조건의 매물이 보이면 동탄으로 바로 달려갑니다. 전세는 불안해서 월세로 알아보고 있는데 아무래도 매물이 많지는 않네요. 아파트 매물도 많긴 하던데 아이가 자유롭게 뛰어놀 수 있는 상가 건물 이 층 위주로 알아보고 있어요.
거실도, 응, 거실도 넓다.
동탄은 신도시라 집도 신축이 많은 것 같아요.
어, 아, 아.
금만 뛰어를 매일 달고 살았는데 아이도 저희도 편안해졌으면 합니다. 복층은 아이가 어려서 조금 위험해 보이네요. 이제 동탄 쪽 매물을 모두 다 봐서 근처 오산에 매물도 보러 왔어요. 오산천이 꽤 마음에 들어서 이 근처로 알아보고 있는데 대부분 삼십 년에서 오십 년 정도 된 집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 집도 구억을 리모델링한 집인데요. 이 층이라 계단이 조금 가파르지만 층간소음 걱정은 없을 것 같은 집이에요. 구석 안으로 들어가면 다른 방으로 연결돼요. 이 방이랑 연결되는 특이한 구조입니다. 군데군데 아이에게 위험할 것 같은 요소가 있어서 조금 망설여지긴 하지만 모두 만족하긴 어려우니까요. 단독으로 사용 가능한 옥상도 있고 근처 오산천이 바로 앞이라 메리트가 있어 보입니다. 집 고르는 게 쉽지 않네요. 오산 매물 하나 더 보고 동탄 호수공원으로 늦은 저녁 먹으러 왔어요. 종일 집 보러 움직이느라 모두 지쳤네요.
지친 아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